안녕하세요. 한국 헤비타트 홍보대사 이서진입니다. 국내 175만 가정 그리고 세계 16억 명의 인구가 최소한의 주거 공간인 집이 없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집은 사람들에게 편안한 잠과 휴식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를 제공하고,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교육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가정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하나의 가정이 자립하면, 또 다른 가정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립한 여러 가정이 모이면 지역사회가 변화되고 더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으로 이 변화의 시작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로 이웃에게 삶이 시작되는 곳 집을 선물해주세요 I know I do Cause everything we do we do for a reason good enough 삶을 변화, 시 키는 희 망의 집짓기 헤비타트.